얘들아, 얘들아, 선생님 왔다. <laughs> 야, 얘 얼굴도 좀 봐. 선생님 왔어. 어? 얘들아. <laughs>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어? 귀여워. 얘 눈 시커면서 하나도 안 보이네. 얘 누구야? 음, 땡벌. 아유, 물통에 물이 폈어. 저 월이 선생님이 가르쳐준 거야? 땅을 다 파놨네 이놈들. 어, 잠깐만. 물, 물은 좀 이따 주고. 자, 잠깐만. 자, 일단 수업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제자리 좀 앉으세요. 수업 준비할게요. 네, 수업 준비를 어, 다 마쳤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웅담 땡큐비 선생님 오셨어. 자, 일단은 음, 하나씩, 일단 하나씩 먹고 하자. 응, 일단 뭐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가 뭐니? 응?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일단 먹고 하자고. 자, 우리 제일 큰형 땡벌부터, 그 다음에 자, 나나, 자, 짝기, 자, 연탄, 다이스. 자, 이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아이고, 저런 바보 같은 놈아. 그렇지. 다이스가 하나 더 먹었네. 야, 너 임마 가만있어. 자, 오늘은 우리가 공부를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지금 계속 선생님이 동기부여를 해주고 있잖아. 오늘은 니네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대학을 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 왠지 알아? 대학교 가면 되게 재밌는 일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시험 보는 컨닝이야. 컨닝. 어떻게 컨닝을 해야 되는지. 자, 니네가 지금 어, 되게 산만하네. 자, 산만하니까 간식을 하나씩 더 먹자. 어. 자, 짝기, 어, 나나, 땡벌, 연탄, 다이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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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뿌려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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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자, 땅바닥에 있어. 어. 아이, 바보야, 바닥에 있잖아. 일단 바닥에 있는 거 먹어. 여기 앞에도 두 개나 있네. 저기 앞에 두 개 있네. 아이고, 다 먹었다. 자, 이제 차렷. 차렷, 앉아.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서 들어. 이 새끼들이. 앉아. 자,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연탄. 어, 똑바로 앉아. 연탄 저렇게 앉으라고. 자, 일단은 어? 대학을 가면 어딜 가든 학교는 시험을 봐. 어? 시험을 본다고. 전공시험과 교양 과목이 있어. 자, 전공시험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 두 가지 컨닝 방법이 있는데 분명히 조교 선생님이 들어와서 자리를 옮기라 그런다고.
어? 그리고 항상 자리를 옮겨서 시험 봐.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책상에다 써놓을, 간단한 제일, 제일 쉬운 책상에다 써놓는 거는 내가 옮길 자리에 미리 써놓는다거나, 두 번째는 뭐냐면 앉은 자리에서 막 쓰고 뒤쪽에 앉아야 돼. 최대한 얘 뒤쪽에 앉아. 가다 막 쓴 다음에 조교 선생님이 자 이쪽, 자 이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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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을 바꾸세요. 그러면 우왕좌왕 우왕좌왕 하다가 다시 제자리에 앉으면 돼. 간단하지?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옮길 자리에 미리 써놓는다거나 우왕좌왕 하다가 써놓은 자리에 그냥 앉는다거나. 가끔 이런 행제를 하기도 하는데 뭐냐면 옮겼는데 거기에 누군가 다 써놓은 거 있어. 되게 좋은 거지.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또 뭐가 있냐면 시험 보기 전에 손톱을, 손톱을 사포로 싹 갈아. 그 다음에 손톱에다가 쓰는 거야. 샤프연필로 영 점 삼 밀리미터로 꼭 쓰라고. 손톱에다가 영 점 삼 밀리미터로 손톱에다가 하나하나 다 써. 어, 그렇게 써가지고 그 손톱을 이렇게 보면서, 자, 손톱을 봐. 손톱을 보면서, 어, 시험지 받자마자 손톱에 있는 걸 막 시험지에다 써놓고 손톱을 침으로 탁 뱉어갖고 샥 문지르면 금방 다 지워진다고. 세 번째는 종이에다 쓰는 방법인데 이게 제일, 제일 오래된 방식이야. 근데 이건 걸리면 잘못하면 정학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걸리면 어떻게? 빨리 그냥 씹어 먹어버려. 컨닝 페이퍼를. 알았지? 명심해. 어, 컨닝 페이퍼 꼭 씹어 먹어. 공부하지 마. 그냥 컨닝하면돼. 그 생활에 필요한 거 하나도 없더라고. 선생님이 해보니까. 선생님 정학 받았었어. 그 이유가 아닌데 난 대학교에 정학이 있는 줄 처음 알았다. 아, 대학교에도 정학이 있더라고. 컨닝 걸리면 정학을 받으니까 페이퍼에 쓴 거는 꼭 씹어서 먹도록 해. 걸리면. 알았지? 어, 그리고 재밌는 얘기 한번 해줄게. 자, 재밌는 얘기하기 전에 하나씩 또 먹고 할까? 음. 자, 아유, 짝기 넌 굉장히 많이 밝힌다. 자, 하나 더 먹어. 어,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자, 다이스. 자, 자, 땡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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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어, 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자, 여기, 여기 또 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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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나 하나 더 먹어. 됐어. 자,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해줄게요. 대학을 가면 교양과 전공 과목인데, 교양 과목 시험을 볼 때는 전공 과목 우리 그, 그 우리 학과 건물이 아닌 다른 과에서 건물, 건물에서 시험을 보는데, 선생님이 진짜 새벽부터 가서 그 책상에다가 정말 손댈 틈 없는 없이 빡빡하게 다 써놨다. 그 아주 책을 한, 한두 권을 거기다 다 써놓은 것 같아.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들이 안 오는 거야. 그러다 누가 와서 형 거기가 아니야 그런 거야. 야, 시험 시간은 진짜 한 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해.
에휴, 할 수 없지 뭐. 책상을 들고 운동장을 건너뛰어서 그 강의실에 간 적이 있어. 그리고 맨 뒤에 들어가서 야, 야, 책상 조금 앞으로 좀 앞으로 당겨봐, 당겨봐 해서 맨 뒤에 앉았지. 그래갖고 어, A 플러스를 받은 적이 있는데 어, 그때 그 교수님이 들어와서 시험지를 나눠주다가 다 네모난 책상인데 나만 기역자 책상인 거야. 그래서 학생은 책상이 틀리네. 예, 책상이 모자라서 옆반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대학을 가면 니네 절대 공부하지 말고 놀아. 어? 놀다 보면 깨달음이 있어. 깨달을 때까지 놀다 보면 깨달아 갖고 더 잘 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 이 새끼들아 먹을 것만 밝히지 말고 어? 수업 중에 자꾸 그러고 깨달으면 다 돼. 공부하지 마. 컨닝하면돼. 대학교에서는 컨닝이야. 알았지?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건 바보짓이나 하는 짓이야. 바보들이나. 대학교에서 누가, 누가 공부를 하니? 어? 아이고, 야, 나나, 야, 나나, 나나, 어, 여기 있어. 삼백육십오 일 술을 먹어도 모자를 파네. 무슨 공부를 해. 어? 컨닝하면 된다고. 컨닝하는 방법 알려줬지? 솔직히 유체역학 시간에 베르누이 정리라든가 어? 이런 공식 외울라 그래봐라. 정말 머리가 엄청 아파. 그런 건 적어놔야지. 저, 저 책상에 적어놓든지 손톱에 적어. 이 손톱에 엄청나게 많은 양을 적을 수가 있어. 꼭 영 점 삼 밀리미터 샤프 연필을 사용하도록 해. 알았지? 그 책상에 적어놓으면 걸릴 것 같으면 침을 팍 뱉어서 손바닥으로 쫙 밀어. 쫙 이렇게 밀어. 그러면 어, 금방 다 지워질 수가 있거든. 어때? 되게 재밌을 것 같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을 가야 돼? 안 가야 돼? 어? 가야 돼? 안 돼? 안 가야 돼? 공부하지마러. 알았지? 대학 가서도 공부하지마러. 지금도, 지금 공부해. 지금은. 월이 닮았단 말이지 너. 월이 선생님도 처음엔 그랬어. 너처럼. 근데 지금은 엄청 똘똘해졌거든? 잔다 잔다 땡벌 잔다. 이놈 새끼는 이? 공부만 하면 저 처 자요 저렇게. 저, 저 졸린 눈빛 봐요. 지금 억지로 참고 있어 선생님한테. 엄마 뭐 하나 볼까? 아, 엄마 일어났다. 여지가 엄마도 처 자다가 일어났네. 자, 우리 간식 하나씩 먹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엄마한테 뭐 배웠냐 그러면 어, 오늘은 뭐 배울까? 음, 오늘은 화학 원소기호 배웠다 그래. 일, 일 과부터 팔 과까지가 있는데 어, 수헬리베, 붕탄질, 산불레, 남아, 알규인, 황염화, 칼칼. 어, 여기서 칼슘이 먼저인지 칼륨이 먼저인지 그것만, 그것만 기억을 하면 돼. 알았지? 어, 자, 오늘 화학을 배웠어. 자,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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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비, 포비, 자.
포비 자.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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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르르르, 자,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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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끝. 자, 물 주고 선생님 퇴근해요, 오늘. 너 내일 주말이라서 어, 선생님도 이제 내일은 글쎄 뭐 할까? 오토바이나 탈까? 에이, 모르겠다. 내일은 그냥 처 자자. 자, 학생들은 공부를 계속 해야 돼. 사당오락 뭔지 알아? 네 시간 자면 붙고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 사당오락. 머릿속에 꼭 기억해둬. 사당오락. 야, 비켜. 머리 감어. 잘못하면 머리 감는다고. 어, 됐어. 어, 포비 먹어. 아유, 목말랐나 보다 얘네. 응, 다 먹어. 이거면 목은 축이겠다, 그치? 아유, 목말랐나 보네. 이제, 이제는 엄마도 날 보고 꼬리를 쳐. <laughs> 엄마가 꼬리를 쳐. 좀 말이 이상한데. 아유, 어머니, 애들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고 대학을 가려고 하는 의지가 너무 세요. 아유, 조금만 받쳐주면 아주 잘할 것 같아요. 아유, 자, 이거나 드세요. 그리고 저 갈게요. 아유, 좀 더 줘야 되겠다. 자, 많이 먹어. 간다. 에휴, 선생, 선생 하면서 밥, 밥 먹고 살기 힘들지? 저것도 선생이라고. 그러면서 어, 잘 가. 선생 잘 가. 이러는 것 같아. <laughs>